요양원 복도는 조용하다. 구석 의자에 앉은 박노인 칠십팔이 창밖을 바라본다. 햇살이 비치지만 그의 표정은 공허하다. 수진 삼십, 요양보호사 박 어르신 또 창밖만 보고 계세요? 박노인 응바람이 좋길래. 저기 나무 내가 예전에 심은 거랑 닮았어. 수진 어르신이요? 아휴, 그건 새로 심은 거예요. 기억이 섞이셨나 보다. 박노인 그럴 수도 있지. 요즘은 기억이 자꾸 흘러내려. 수진 괜찮아요. 다들 그러세요. 잠시만요. 이따 약 드셔야 하니까 준비해 둘게요. 박노인 오늘은 약 안 먹으면 안 되나? 수진 어르신 의사 선생님이 꼭 챙겨 먹으라 하셨잖아요. 박노인 그 약 색깔이 전이랑 다르던데. 수진 아휴, 또 그런 말씀 똑같아요. 괜히 불안하게 생각 마세요. 수진이 돌아서며 작게 중얼거린다. 수진 작게 치매가 점점 심해지시네. 불쌍하셔라. 박노인 혼잣말 치매라 그게 편하긴 하지. 아무도 묻지 않거든. 티비에서는 뉴스가 흘러나온다. 노인복지시설의 약품 비리 논란이라는 자막이 지나간다. 박노인 비리라 세상은 안 변하는구먼. 옆자리에 최노인 팔십일이 비웃듯 말한다. 최노인 그런 거 신경 써봤자 뭐합니까? 우린 이미 버려진 몸이에요. 박노인 버려진 게 아니라 잊힌 거지. 최노인 그래도 편하잖아요. 치매라 하면 아무도 간섭 안 하니까. 박노인은 고개를 숙인다. 주머니에서 낡은 볼펜과 노트를 꺼낸다. 박노인 기억이 흐려져도 진실은 남는 법이지. 그는 떨리는 손으로 무언가를 적는다. 일동 이백삼 호 약 교체됨. 확인 요망. 박노인은 그 쪽지를 찢어 간호사실 문 밑에 조심스레 밀어넣는다. 미정 사십 간호사이 출근하며 문 밑에 쪽지를 발견한다. 미정 이게 뭐야? 일동 이백삼 호 약 교체됨. 그녀는 약장을 열어본다. 약병의 라벨이 미묘하게 다르다. 미정 이거 분명 내가 어제 채웠는데. 뒤에서 수진이 들어온다. 수진 미정 선생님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미정 약이 바뀌어 있어. 그런데 이 쪽지 박 어르신이 남긴 것 같아. 수진 박 어르신이요? 에이, 그분은 맨날 헛소리만 하세요. 어제도 나무 심었다고. 미정 그래도 확인은 해야지. 치매라도 우연이란 건 없어요.
수진은 못마땅한 표정으로 고개를 젓는다. 수진 하 알겠어요. 하지만 너무 믿지는 마세요. 괜히 문제 만들지 말아요. 윤 원장 육십이 서류를 뒤적이고 있다. 미정이 들어와 쪽지를 내민다. 미정 원장님, 이거 좀 보세요. 박 어르신이 남긴 쪽지인데요. 약이 실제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윤 원장 무슨 소리야? 그분 치매야. 하루에도 세 번씩 약이 바뀌는 분이라고. 미정 그런데 약 이름이 정확했습니다. 약사만 구분할 수 있는 코드까지 써 있더라고요. 윤 원장 그럴 리가 없는데. 바로 그때 문 밖에서 박노인이 조용히 노트를 들고 서 있다. 박노인 내가 미쳤다고들 하지. 하지만 기록은 거짓말 안 해. 윤 원장 박 어르신, 이건 어르신이 신경 쓰실 일이 아닙니다. 박노인 이 약을 먹고 쓰러진 친구들이 몇인데. 내가 눈 감으면 다 묻힐 거야. 윤 원장 치매 노인이 괜한 소문을 퍼뜨리면 곤란해집니다. 박노인 내가 누군지 알아? 윤 원장이 당황한다. 박노인 나는 삼십 년 약국을 운영한 약사였어. 너희가 바꾼 약 눈에 익더라. 관리실 공기가 얼어붙는다. 윤 원장이 신문을 받는다. 책상 위엔 약품 거래 내역과 박노인의 노트가 놓여 있다. 경찰 박 어르신이 없었다면 이건 영원히 묻혔을 겁니다. 윤 원장 그 노인 치매 환자예요. 그런 사람 말 믿는 겁니까? 경찰 그 치매 환자가 전직 약사였습니다. 그리고 기록된 코드, 날짜, 서명이 모두 정확했어요. 윤 원장은 머리를 감싸쥔다. 윤 원장 그 노인 도대체 언제부터 알고 있었던 거야? 경찰 기억은 희미해졌을지 몰라도 양심은 또렷했겠죠. 햇살이 따뜻하다. 수진이 벤치에 앉은 박노인에게 다가온다. 수진 어르신 죄송해요. 제가 너무 쉽게 단정했어요. 박노인 그럴 수도 있지. 젊은 사람들은 다 그래. 늙으면 쓸모없다고 생각하거든. 수진 아니에요. 이제 알았어요. 기억이 흐려져도 마음은 흐려지지 않는다는 걸. 박노인 흐르는 건 기억이지 사람의 양심은 안 흐르거든. 수진 이제 이 노트 안 써도 되겠죠? 박노인 아니. 난 계속 쓸 거야. 누군가는 기억해야 하니까. 그의 노트 첫 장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다. 기억은 희미해져도 진실은 남는다.